네, 저희가 지금 이제 3주째 수련회를 준비하는 말씀 시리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주에는 모이는 것이 옳다, 안 모이는 것이 옳다라고 다투기보다는 모두의 의견을 아우를 수 있는 수련회와 교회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다른 의견이 그 사람을 비판하는 통로가 아니라 다른 의견을 말하는 그 사람도 지체임을 잊지 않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는 바디매오라는 그 소경을 통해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지, 아니면 무언가 때문에 예수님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신앙의 태도를 점검해 보고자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키워드는요, 동행입니다. 동행. 하나님과 동행. 자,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말은 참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 중에도 이 말을 쓰면서도 이게 와닿지 않는 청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청년들 중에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분명히 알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게 살아내길 애쓰는 청년들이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하나님과의 동행이 별로 무관심한 청년도 있을 거고, 관심은 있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라는 의구심을 품는 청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든 온라인에서 예배를 드리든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꿈꾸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분명히 알고 살아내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추상적이고 여전히 현실적이지 않게 느껴지는 이 하나님과의 동행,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추상적으로 보이는 이 하나님과 동행이요, 직접적으로 성경에 쓰인 단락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의 주인공인 에녹입니다. 이 에녹은요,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라는 직접적인 표현이 있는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녹의 말씀을 통해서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는 이 기간 동안, 그리고 수련회 끝나고 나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삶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 것인지 연습하고 훈련하는 우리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성이 되신다. 성이라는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나의 성이라는 믿음. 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은 주인공도 에녹이잖아요. 근데 성경에 에녹이 한 명이 또 등장해요. 오늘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직접적인 표현이 있었던 에녹 말고요, 아담의 길과 다른 길을 걸어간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살인을 했던 가인이 있는데, 이 가인의 아들 이름도 공교롭게도 에녹입니다.
가인이 누군지는 다 알죠. 성경에서 언급하는 최초의 살인자인데 예배를 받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자기보다 훨씬 약한 동생을 죽임으로써 그 분노를 해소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땅의 저주를 받고 이제 열심히 일해도 너는 땅에서 얻을 게 없을 거야. 너는 평생 떠돌이가 될 거야 라는 저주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다니는데 하나님께 돌이키거나 회개하는 장면이 전혀 언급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창세기 4장 16절을 보시면 뭐라고 표시가 되어 있냐면 그가 하나님 앞을 떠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 그리고 놋 땅에 거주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를 낳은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에녹이라는 겁니다. 한번 가인의 인생을 한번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지켜주고 보호하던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자라났는데 그가 이제는 하나님 앞을 떠난 인생이 된 거예요. 전혀 지금까지의 삶과는 다른 인생을 살기 시작한 겁니다. 비록 하나님이 가인이 두려워할 때 너를 죽이는 자에겐 내가 7배의 벌을 내릴 거야 라는 약속을 주셨지만 가인은 그 말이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죽임을 당하지는 않더라도 하나님의 온전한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자기 스스로. 왜냐하면 하나님 앞을 떠나버렸으니까. 결국에 가인은 자기 스스로는 자기가 지켜야 된다는 강박적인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그가 아들을 낳자마자 한 행동이 뭐였냐? 성을 쌓았다라는 겁니다. 성을 쌓고 그 성에다가 자기의 아들 이름을 붙여서 에녹성이다라고 지은 거예요. 물론 이게 히브리어 원문을 읽으면 가인이 에녹성을 쌓은 게 아니라 에녹이 에녹성을 쌓았다라는 뜻으로도 읽힐 수 있는데, 가인이 성을 쌓았든 에녹이 성을 쌓았든 하나님 앞을 떠난 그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를 지켜야만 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자기 삶은 자기가 지켜야 되는 불안감에 성을 쌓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는 약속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겠다라는 약속이 있었는데도 하나님하고 멀어지니까 성을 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가 멀어지고, 보호가 멀어지다 보니까 불안감이 커지고, 불안감이 커지다 보니까 성을 쌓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야 라는 믿음에서 내 인생을 지키고 책임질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라는 새로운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을 쌓고 더 크고 높을수록 그 성이 견고할수록 외부의 공격을 잘 막을 거야 라는 새로운 믿음이 가인과 그의 가족을 지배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기대하지도 않고요. 이제는 믿지도 못하니까 그 정신을 이어받은 에녹도 자기들이 거주하는 곳에 성을 쌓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시다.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아요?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무시받기 싫어서 좋은 학력을 소유하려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무시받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 내가 재력과 학력을 추구하는 원동력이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내가 돈만 많았어도, 내가 좋은 학교만 나왔어도 이런 취급 안 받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한 것들로 내 삶에 성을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더 교묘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남이 나를 공격하지 못하게 과잉 친절을 베풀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평가로 나를 공격하지 못하게 좋은 인상을 의도적으로 쌓으면서 나를 방어하고 보호하는 거예요. 때로는 대단한 윤리 기준을 세우고 그 윤리 기준을 내가 마땅하게 지켜나가면서 나는 대단히 윤리적인 존재야. 그러나 이 모든 너네가 감히 그 정도 윤리적인 기준으로 나한테 뭐라고 할 수 있어? 라고 성을 쌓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돈이든 학력이든 윤리적인 기준이든 과잉 친절이든 이 모든 성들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돈을 잃을 때가 있고요. 학위를 가졌는데도 무시가 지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야, 그 대학 나오고도 이따위로밖에 일을 못해? 그러면은 그거는 도저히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비난이 아닌 겁니다. 과잉 친절을 베풀어도요, 도무지 포섭이 안 되는 사람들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어요. 높은 윤리 기준을 세우고 잘 지키는 것 같이 살다가 그 기준에 나도 부합하지 못하면 내 인생의 모든 삶이 부정당하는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이 또 다른 에녹은 자기의 성을 쌓았다라는 표현이 없어요. 대신에 무슨 표현이 있냐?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동행은요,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단순히 같은 방향으로 같이 걸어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 걸어가는 길 동안 대화하고 교제하는 게 바로 동행인 겁니다. 이 단어가요, 성경 전체의 핵심이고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님과의 동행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서 쓴 게, 그래서 길어진 게 성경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동행하시는 하나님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우리한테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얘기하시냐? 나한테 딱 붙어 있어. 내가 지켜줄게. 이게 제가 괜히 만들어낸 말이 아니라 성경에 진짜 써 있는 말이에요. 이 정신을 가장 잘 이어받은 사람이 누구였냐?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뭐라고 묘사하죠? 나의 산성이신 하나님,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이라고 묘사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산성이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단순히 다윗만 그랬냐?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을 때 그 호칭이 뭐라고 오셨는지 알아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죄 지으면 안 돼, 돌이켜 라고 이야기하신 그 모든 목적은 잘못한 거 인정해, 돌이켜서 나랑 함께하자, 너희가 내 안에 거해, 그러면 너희는 구원을 얻을 거야. 계속해서 하나님은 죄 짓지 마, 너 나쁜 놈이야, 너 죄인이야, 너 잘못했어 라고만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이야기의 이유는 뭐다? 나와 함께하자라는 거예요. 나랑 함께하자. 그거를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동행하자. 내가 지켜줄게. 너 두렵지? 너 염려되지? 내가 지켜줄게. 나랑 함께하는 걸 먼저 해봐. 그게 성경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성을 쌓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지켜준다는 확신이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지켜야지. 결국엔 이 새로운 믿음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든지 지킬 수 있는 건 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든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무언가로 나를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옳다고 하면 내가 나를 보호하려고 내 존재를 증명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 인정으로 나는 만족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런데 그 인정에 대한 약해질수록 객관적인 사실들로 나를 무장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이 높아진다고 우리가 안정감을 느끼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성이 높아질수록 불안함이 커져요. 그리고 높이 쌓은 성이 무너질 때 좌절감은 훨씬 더 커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무너지겠지. 이렇게 성을 쌓았는데 무너지겠어? 이렇게 성을 쌓았는데 감히 누가 나를 공격하겠어? 그런데 그게 무너지고, 그런데 나를 공격할 때 더 좌절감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자기의 성을 쌓아가는 대신에 하나님을 자신의 성으로 삼는 인생은 대단히 매력적인 인생으로 변화되는 게 당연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성으로 삼을 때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는 거예요. 성을 높이 쌓을수록 내 삶이라는 성에 들락날락하는 모든 사람의 신상을 점검해야 돼요. 내 편인가 아닌가. 내 편은 성에 들어와야죠. 근데 내 편이 아니면 감히 성에 들여올 수가 없는 거죠. 성을 쌓는 사람들은 내 편인지 네 편인지를 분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피곤해지는 거예요. 이 사람 내 편일까? 이 사람 나 배신 안 할까? 이 사람 혹시 배신하면 어떡하지? 내 편인 줄 알고 내 성으로 받아들였는데 이 사람이 나가면 아, 배신자. 좌절하고 배신감 느끼고 실망하고 그 사람이 미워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가 내 머릿속에 가득 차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나의 성이 되시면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함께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날 떠나도 자유롭게 보내주고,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어떻게 볼지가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혹시 쟤가 나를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런 데만 에너지를 쓰고 있으니까 진짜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일에 쓸 에너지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내 명예, 내 자존심, 영광을 스스로 추구하는 긴장되고 피곤한 일에 에너지를 안 써도 되니까 진짜 에너지를 쏟을 만한 곳에 쓰면서 회복이 되는 거예요. 내 편인지 네 편인지 고민할 필요 없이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오면 오는 대로 받아주고 떠나면 떠나는 대로 보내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이 점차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이렇게 드러나는 겁니다. 남들이 나를 업신여기지 않게 하려고 쌓은 성으로 남을 업신여기는 게 아니라, 높게 쌓은 성으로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게 아니라, 배신당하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거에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기준은 있지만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은 이래서 잘못됐고 저 사람은 저래서 잘못됐다는 비판과 불만이 가득한 가인의 아들 에녹의 삶에서 이 사람의 이런 아픔은 품어주고 저 사람의 저런 아픔을 품어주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그 하나님을 닮아서 조금씩 마음이 넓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게 쉬워요? 어렵죠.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해야 되는 건 오케이. 머리로 알아요. 근데도 안 돼요. 알잖아요. 모태신앙들 다 알잖아요. 에녹은 어떻게 그럼 하나님하고 동행한 걸까? 어떻게 그런 동행하는 삶을 평생 살았다고 성경에서 이런 칭찬을 받을 수 있었을까? 태어나면서부터 잘했을까? 여기서 회복해야 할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믿음. 오늘 말씀을 여러분 다시 잘 읽어보면요, 한 가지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에녹이 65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고 나와요. 근데 이 다음에 뭐라고 써있냐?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나옵니다. 에녹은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과 잘 동행했던 게 아니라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 동안 동행하다가 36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는 65세 전, 므두셀라를 낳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온전하게 동행하지 못했던 삶을 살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온전한 동행이 시작된 건 언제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이다.
왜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을까? 성경에서 여러분, 이름은 되게 중요해요. 그냥 호칭이 아니고요. 이름은요, 그 사람의 본질을 뜻하는 거고, 하나님은 그 본질을 바꿀 때마다 이름을 바꾸세요. 그래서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실 때 너의 본질이 바뀌었다라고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름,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의 족보인 이 아담의 족보에서도 이름은 그냥 그 사람의 호칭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개입이 담겨져 있는 그릇이 바로 이름입니다. 자, 그렇다면 므두셀라라는 이름은 도대체 뭐길래 에녹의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을까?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잘 살펴보면요, 창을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당시 그 부족국가의 전쟁에서는 모두가 전멸해야지만 끝나는 전쟁이에요. 근데 창 던지는 사람은 어디 있었냐? 맨 앞에 있었을까요? 원거리 공격이니까 맨 뒤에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창 던지는 사람이 죽었다라는 건 뭐죠? 그 민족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므두셀라가 죽으면 모든 그 부족이 끝날 거라는 하나님의 심판이 담겨져 있는 이름입니다. 근데 므두셀라 이 이름에 또 다른 해석이 있어요. 므두가 죽음이고 셀라가 보내다인데 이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이 심판을 보낸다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5장 25절에서요. 므두셀라는요 187세에 라멕을 낳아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슬라이드? 그리고 라멕은요 28절에서 182세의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이 노아예요. 근데 노아가 600살이 될 때 홍수 심판이 찾아오는 겁니다. 므두셀라가 187세에 낳고 그 180세에 낳은 라멕이 182세에 노아를 낳고 그 노아가 600년이 되던 해, 그때가 홍수 심판이 임했을 텐데 이 숫자를 다 하면 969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가 바로 므두셀라의 나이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므두셀라의 나이가 바로 969세, 므두셀라가 죽을 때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969세가요, 가장 장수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가장 오래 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성품은 심판을 오래 참으신다라는 거예요. 심판을 하고 싶으셔서 안 달란 존재가 아니라 심판을 어떻게든 안 주시려고 참다 보니까 므두셀라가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올 거야 라는 걸 에녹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막상 심판을 주시려고 하니까 므두셀라가 죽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얘네가 조금이라도 더 회복돼야 되는데, 얘네가 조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도통 회개를 안 하고 돌이키질 않으니까 므두셀라가 가장 오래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돌이키게 하시려고 기다리시는 분이 목적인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오래 기다리시는 건 뭐다? 심판이다. 므두셀라가 가장 장수한 거는 그가 장수의 아이콘이 되는 이유는 그가 건강해서, 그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참고 또 참고 기다리시다 보니까 므두셀라가 가장 오래 살았다라는 겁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주신 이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됐을 겁니다. 자기 아들이 죽으면 종말이 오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서야 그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동행을 회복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에녹은 므두셀라가 969세에 죽을 거라는 건 전혀 몰랐을 거예요. 언제 죽을지도 몰랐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개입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는 임할 것이라는 분명한 사실을 발견하게 됐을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를 깨달았고 65세 전까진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몰라도 적어도 그 므두셀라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고 나서는 정신을 차렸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돌이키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업신여길 때가 너무 많습니다. 지연되는 심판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의 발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나 보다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도 너무나 비슷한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도 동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다시 오실 예수님, 심판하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잃어버리고 있는 건 아닙니까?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뜻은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용서해 주시고 다 받아주신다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바르게 살도록 가르치실 것이고, 때로는 내가 잘못 쌓고 있는 성이 있다면 그 성을 무너뜨리기도 하실 것이고, 내가 꽁꽁 가둔 나의 인생에서 나를 억지로라도 꺼내기를 주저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그럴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분노하죠. 때로는 차라리 날 그냥 내버려 두라고 이야기하고 내 인생에 개입해달라고 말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개입해 주기를 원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동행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목줄로 채고 질질 끌고 가는 행위를 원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내가 쌓고 싶은 성을 쌓게 해달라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참고 기다리실 때 여러분들이 말씀을 더 사모하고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애쓰는 마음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을 지연하고 기다리시는데 그때를 제대로 지각하지 못하고 에녹처럼 깨닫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는, 하나님 앞을 떠나는 가인과 그의 아들 에녹의 삶을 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참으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에녹의 신앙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회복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수련회를 준비하는 이 기간 동안 우리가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신앙, 내 하루하루를 점검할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워크북을 만들었어요. 이게 WORK 숙제책이 아니라 work WALK입니다. 같이 걷는 책이에요. 여러분들이 억지로 막 의지대로 막 해야지 숙제니까 해야지라는 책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의 워크북인 거예요. 걷는 책인 거예요. 하루하루 내가 무엇으로 내 삶을 보호하고 있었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었다면, 가인처럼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지만 하나님을 앞을 떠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여러분들이 다시 다짐하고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보이지 않고 안 보인다고 이 기간을 하나님 앞을 떠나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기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애쓰는 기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경험이 될 때 추상적인 개념은 현실적인 개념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험이 분명해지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하루하루 말씀을 읽고요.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내 신앙의 진짜 동기는 무엇인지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말씀을 읽고 솔직하게 적어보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돌뿌리가 그려져 있고 일으키는 손이 그려져 있는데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돌뿌리에는 솔직하게 이 말씀에 답을 적는 자리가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이런 답을 원하시겠지. 근데 이 말씀이 나한테 잘 안 받아들여지는 이유, 그 이유를 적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이 나는 힘들게 느껴지지? 이 말씀을 나는 왜 그대로 적용하기가 어렵지? 그 이유를 돌뿌리에다 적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요, 진짜 내가 누구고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거기서 신앙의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꾸 나를 포장하고 나를 속이기 시작하면요, 내가 괜찮은 신앙인인 줄 알아요.
하나님 앞을 떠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착각을 해요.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 전혀 적용하고 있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데 묵상하면서 큐티하면서 아, 이게 잘 적는 거겠거니, 이게 잘하는 거겠거니 적어버리면 내가 좋은 신앙인이라고 착각한다고요. 그게 아니라 말씀이 안 받아들여지면 안 받아들여지는 이유를 적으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쌓고 있는 성의 파편일지 모릅니다. 아, 내가 이런 성을 쌓고 있었구나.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거리를 두고 있었구나. 진짜 여러분을 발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진짜 내가 뭘 믿고 있고 진짜 내가 뭘 원하고 있고 그게 혹시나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장애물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내가 무엇으로 힘들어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을 무슨 모습으로 믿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워크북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으키는 손에다간 하나님, 내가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괴로워요. 내 삶에서 자꾸 하나님을 찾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도 잘 굴러갔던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조금씩 찾아가는 인생으로 삶을 바꿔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들 속에서 수련회를 기대하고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조금씩 찾아가는 일상으로, 하나님을 조금씩 더 알아가는 일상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말씀으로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을 다잡는 므두셀라라는 그 아들을 우리는 찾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사실을 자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우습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걸 주셨다고 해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우습게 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이 업신여겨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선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만 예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직장 상사한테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무서운 사람한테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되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진짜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그 모습입니다.